거울, 준비물, 그리고 미트. 가자, 가자. 한 번 더 가자. 가자. 일로 와. 당신은 낚였어요. 쉽고 빠르게. 옥상에 도착. 진짜 뭐 없는 그냥 진짜 옥상. 슝. 아무도 없는 옥상. 여기 우리 집 view. 스마트폰 그리고 장갑 있어야 된대요. 장갑 그리고 비닐. 이거는 연습용. 짠! 반 잘라서 쓰려고 그랬는데 잘못 잘랐네. 아이고, 그러면 준비 완료! 미츠 안녕! <laughs> 미츠 안녕! 이거는 전 철물점에서 샀는데 인터넷에는 2,000원 막 3,000원 이렇게 하던데 배송비 붙어고 바로 안 와서 저는 그냥 철물점에서 8,000원 주고 샀어요. 근데 엄청 큰 거라서 엄청 양이 많을 것 같아. 장갑을 끼고 짠! 이렇게 짠! 그 다음에 이걸 흔들어. 엄청 많이 흔들어. 끝! 저는 이거 써요. 이거 스마트폰. 근데 이거를 이렇게인가? 오! 날 뻔했어. 오, 대박 대박. 아, 돌리는 거다. 돌리는 거다. 큰일 날 뻔. 그럼 이거를 누르면 나오나 봐요. 오, 나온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하기 전에 한번 연습으로 쏘라 그랬으니까 고고.
'Cause you are my girl.
이거 계속 나오는데 어떡하지?
됐다. 이제 됐겠지? 이제 다시 싸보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어떡해. 이거 폼 쏩니다. 고정을 시켜놔야겠어. 자, 간다. 나 이제 한 손으로 한다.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자, 이제 돌아. 좀 귀엽다. 또 쏩니다. 이렇게 누르면서 또 돌아, 돌아. 또 누르면서. 너무 크게 했나? 마지막! 다 했다. 여기 좀 채워야겠다. 완성! 그리고 제가 또 여기 이 컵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플라스틱에 싸도 되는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플라스틱 컵, 아이고, 이랑 뚜껑에 싸볼게요. 비닐이 더 필요하겠는데? 한번 해봤으니까 그냥 써야지. 잡고. 헉, 이게 뭐지? 뚜껑도 도전. 자, 일단 겉면. 오, 쉣. 됐다. 완성! 완성! <laughs> 미치야, 산책 갈까 이제? 산책 갈까? 찹찹! 옳지. 장갑 빼줄게. 이제 만들기는 다 끝났고 장갑 빼고 끝! 제발 그만해. 이러다간 다 죽어. 아, 짜증나. 어떡해, 손에 묻었다. 만지다가 이렇게 됐네. 됐다. 휴지. <laughs> 빨개졌어. 로션 많이 바르니까 좀 괜찮아졌어. 맞지? 가자! 미츠 와! <laughs> 길을 잃었다. 쿵쿵 카강카 쿵쿵쾅. 야, 엄마 봐봐. 가자. 미치야, 엄마 봐봐. 헉? 커졌다, 커졌다. 안녕. 딱 1시간 지났는데 만질 수는 있게 조금 굳었어. 이것도 허구덩 허구덩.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근데 이대로 써도 예쁘겠다. 자, 컵이랑 같이 나와. 아, 약간 여기 부분이 떨어져가지고 손에 묻었다. 헉? 이건 못 쓰겠다. 이거 버리고. 떼도 될까? 어, 안 돼. 안녕, 이따 만나. 과연 나의 거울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거울을 찾으러 가봅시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우! 안녕.
아무튼 완성! 모양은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얘도 기분으로 끝!